안녕하세요. 코인오피셜입니다. 미국 대장주들을 비롯하여 나스닥, 다우, S&P 500, 러셀 2000 등 중소형주까지 모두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역시 불확실성과 혼돈의 9월에 찾아오자마자 발생했는데요. 블랙먼데이 이후 crypto 시장을 포함한 전체 증시가 크게 흔들리는 사건으로 기록된다 해도 놀랍지 않은 사실입니다. 오늘은 9월이 왜 불확실성과 혼돈의 달이라 불리는지, 과거의 9월에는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남은 이슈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 세계 시장은 9월이 침체기인가? 역사적으로 시장 심리는 9월이 큰 변동성이 큰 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유를 살펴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회계연도 마감이 12월이지만 미국 회계연도는 9월이 마감이라 정책 변경 시기와 맞물리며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준비하거나 경제정책이 변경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투자활동이 둔화되고 역사적으로 보아도 9월은 다른 달과는 달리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도 알고 계실 만한 사례 몇 가지를 살펴볼까요? 1929년 9월 미국의 대공황 사건, 1985년 9월 미국 일본 플라자 합의, 1998년 9월 러시아 금융위기, 2008년 9월 미국의 투자은행 리먼브라더스가 파산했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던 사례만 보아도 9월은 언제나 혼돈의 시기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나스닥에 이어 엔비디아까지 연달아 급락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라는 말이 있듯이 다른 관점에서 비추어 볼 땐 하나의 좋은 기회라고 판단되는 점도 있습니다. 미국 대선도 다가오고 있고 역사적으로 반감기가 지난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을 위축시키는 단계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감기 진행률은 현재 9%, 과거부터 반감기 이후 지금처럼 9% 정도 진행되었을 때부터 상승 모멘텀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시기상 아무리 늦어도 올해 10월에서 11월 이내에는 우리가 기대할 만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으며 위 차트를 보시면 역사적으로 시장은 4년 주기 폭발적인 상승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4년에 한 번 진행되는 만큼 대선 시기와 거의 맞물리죠. 과거부터 반감기는 이후 대선 직전까지 채굴자들의 항복 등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 지금과 같은 약세장을 보여주었지만 이 기간 동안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모두 이탈을 하고 반감기 대선 이후에는 폭발적인 상승장이 시작되며 crypto 시장에 전례 없는 속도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죠. 이 패턴은 12년도부터 4년 주기로 단 한 번도 변화한 적이 없습니다. 지난 이번에 강세랠리 주기에는 지금처럼 크고 작은 조정은 분명히 존재했으므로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본격적인 상승장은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9월 역시 쉬운 시장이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9월은 대세 상승장을 위한 관문이라고 생각하기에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면 좋을지 하루에 5분만이라도 집중하는 생각을 가져보신다면 시간이 지난 후 결과로 증명될 것입니다. 다사다난했던 8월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혼돈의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9월도 잘 넘기며 더 단단해지기를 바라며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테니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